안녕하세요. 연암국어 친구들. EBS 2023학년도 수능특강 독서 개념학습 1강의 제 두 번째 호락 논쟁과 관련된 지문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직접 다 읽고 풀고 그 다음에 선생님과 같이 지문 분석을 같이 해요. 요 지문은 가와 나 지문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말하고 있는 글쓴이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각자 똑같은 키워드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생각이 조금 비교해야 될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 뭐 공통된 주제에 대해서 서로 다른 대립적인 의견을 얘기하거나 어쨌든 여러분들이 가, 나를 읽고 서로서로 비교 분석까지 할 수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먼저 가 지문은 1, 2, 3, 세 개 문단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길이가 짧죠. 읽어보도록 할게요. 호락 논쟁이라고 하는 것은 18세기에서부터 19세기 초반까지 조선 성리학계 내에서 벌어졌던 대규모 논쟁인데 당시 학계의 주류였던 노론학자들에 의해서 주도되었습니다. 라고 해서 자, 먼저 호락 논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야. 노론학자들이 주체야. 엄청 큰 사건이었어. 라고까지 첫 번째 문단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로 노론학자들 중에서 충청도와 한양을 기반으로 했는데 호서지방인 충청도 기반으로 한 학파를 호학 또는 호론이라고 했고 한양 기반으로 한 학파를 낙학 또는 낙론이라고 해서 노론학자들 중에서 충청도 학파가 호학, 호론, 그 다음에 그 한양 기반으로 한 학파를 낙학 또는 낙론이라고 했는데 둘 다 노론학자들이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18세기는 조선 학문과 국제 정세가 크게 바뀌어가는 시점이었습니다. 이렇게 호락 논쟁이 발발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변화가 굉장히 심했어. 많이 바뀌어갔어. 세상이 많이 바뀌어가고 있어서 거기에 대한 의견 충돌이 일어났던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는 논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호학파들이 주장하는 것, 낙학파들이 주장하는 것, 주장의 근거 이런 것들을 초점으로 둬서 죄송합니다. 초점을 해서 여러분들 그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낙론학자들은 이러한 시대 변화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인 입장이었고 호학학파들은 보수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여기에서 일단 차이점이 드러나죠. 호학파들은요, 여기 적어보자면 호학파들은 충청도 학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보수적이야. 똑같은 노론이지만 근데 낙학파들은, 낙론파들은 그래도 조금 적극적이야. 어디에 대해서? 변화에 대해서.
그다음에 이 모두들은 뭐다? 노론이었다. 그쵸? 자, 계속 이 호락 논쟁은 송시열 학맥을 이은 권상하의 두 제자인 한원진, 이간에 의해서 점화되었다. 이제 송시열에 이어서 권상하에 이어서 권상하의 제자인 한원진, 이간에 의해서 좀 더 심해졌다. 뭐 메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호락 논쟁의 핵심은 인성과 물성이 동일한지 여부, 동일하다, 동일하지 않다라는 말이죠. 즉 인물성 동의. 인물성 동의라는 말을 해석해 보자면 인, 성, 물, 성, 동, 동일하다, 이, 다르다라는 문제 있었습니다. 동일한지 여부라고 했었으니까요. 그래서 인물성 동의 문제 있었는데 이 인물성이 동일하다, 이, 다르다라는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오상에 대한 해석 문제까지도 같이 연결이 될 수밖에 없었나 봐요. 오상이라고 하는 것은 인, 의, 예, 지, 신, 이로써 윤리적인 덕성인 동시에 인간을 포함한 만물의 성에 해당하는 게 바로 오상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인성이 물성이 같다라는 점에 대해서 성이라는 게 뭔가, 오상이라는 게 뭔가에 대해서까지도 얘기를 할 수밖에 없네요. 이는요, 의롭다. 그러니까 이는요, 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는 이롭다. 얘는 예절이겠죠. 지는 지혜롭다. 신은 믿음이 있다라는 점이 인간이 갖춰야 될 다섯 가지 덕목, 윤리적인 덕성이 되겠죠. 성품입니다. 호론에서는 인성과 물성이 같지 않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자, 이제 차이점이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호론에서는 인성과 물성이 다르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인간은 오상, 즉 성, 만물의 덕성인, 윤리적인 덕성인 이 오상을 갖추고 있다라고 봤지만, 그래서 인간은 다 갖췄어, 성을. 근데 물성은 완벽하지 못해 라고 하는 동물과 식물들은 오상을 다 갖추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했고요. 반대로 낙론에서는 인간이나 물성이나 다 모두 오상을 갖추고 있다라는 입장을 취했습니다. 그래서 오상에 대한 성격도 다르게 해석을 하고요. 동일한지 동일하지 않는지 거기에 대해서도 서로서로 의견이 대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학파들은요, 인성과 그 다음에 물성이 다르다. 왜요? 인성은 뭐를 갖추고 있으니까? 성을 갖추고 있으니까. 물성은요, 동물이나 식물은 오상을 완전히 다 갖추고 있지 않기 때문에 세모 쳐볼까요? 그런데 낙학파들은 아니야, 우리나 그 다음에 물건들이나 동물이나 식물이나 다 이 윤리적인 독성을 갖추고 있어 라고 봤다는 점이에요. 됐나요? 자, 이렇게 차이점이 대조가 되네요. 3문단 인간과 동물의 성이 같지 않다는 이론은 당연히 설득력이 있어 보인다 라고 해서 요게 일반적인 상식과는 맞죠. 왜냐하면 인간과 동물을 어떻게 윤리적인 덕성이 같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까? 인간이 조금 더 이성적이다라고 본다는 게 당연히라는 말을 통해서 상식과 일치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많이 독서를 풀다 보시면 이러한 말들이요, 좀 있으면 계속 밀고 간다는 의견이라기보다는 또 그렇지만은 않아 라는 얘기로 빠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런 눈치까지도 여러분들이 많이 문제를 풀면서 독해력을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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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시켜 나가시길 바라고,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하지만 이라는 말이 나오죠. 동물에게 오상과 같은 윤리적인 덕성이 있다라고 가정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볼지라도, 그래 있다고 치자, 있다고 치는데 그래도 인간과 동일한 선상에서 보기는 좀 힘들지 않냐라고 하는 게 일반적인 상식과 같고, 요게 바로 누구의 주장이겠죠? 요게 호학의 주장이 되겠습니다. 자, 호학의 핵심 주장은요, 여기도 되겠고, 맞죠? 그게 바로 요거. 요건 당연히 글쓴이의 생각이긴 해요. 근데 호학이 이제 주장하게 된 그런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론이 조금 더 설득력이 있어 보이죠? 이론. 자, 그런데 성에 대한 성리학의 원론적인 정의, 성리학자들의 내에서 벌어졌던 논쟁이다 보니까 성리학이 원래 가지고 있던 그 이론의 정의에 입각해서 본다면 동론의 입장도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니야, 일리가 있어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동론은 왜 그럴까요? 즉 인간과, 자, 여러분들 즉이라는 말이 나오면 정리를 해주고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도울 거야 라고 하는 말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정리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인간과 동물의 성이 같다라는 주장을 전적으로 거부하기는 힘듭니다. 왜? 어디서 본다면? 이렇게 정의해서 본다면 성리학에서는 성이라고 하는 것을 우주와 만물이 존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궁극적인 근거가 되는 원리인 이에 해당하는데, 자, 따라서 한 번 더 정리를 해볼게요. 절대적인 존재의 이에 해당하는 성은, 자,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주고 있죠. 자, 조금 길이가 길고 조금 낯선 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었을 텐데, 이라고 해주는 것은 우주 또는 우리 인간이나 동물이나 식물이나 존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궁극적인 근거, 원리, 절대적인 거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치라고도 얘기를 하죠. 근데 이 궁극적이고 근본적이고 근거가 되고 원리가 되고 절대적인 이 이로부터 모든 것이 이제 파생된 인간이나 동물이나 만물이나 이런 것의 이제 본성, 성품을 얘기하는 것이 바로 성리학입니다. 됐나요? 그러면 이 모든 이치로부터 파생되었던 만물들이 성이 다르다. 이거는 원래 원론적인 정의에는 어긋나는 말이기 때문에 이 낙론들의 주장도 일리가 있어 라고 본다는 거예요. 자, 사람이든 동물이든 일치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말은 일치한다라는 얘기죠. 이러한 이론과 동론 간의 논쟁은 어느 한쪽으로 귀결되지 못한 채 경서 해석, 그러니까 경전 해석과 관련된, 왜 여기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경전에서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우리 말이 맞아. 경전에서 이런 부분에 입각한다면 정의와 일치해. 그래서 우리 말이 맞아 라고 하는 조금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논쟁으로만 심화되었지 현실적으로 뭐 얘기를 한다거나 구체적으로 얘기를 한다거나 뭐 그렇지는 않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조금 현실과는 괴리가 있었다라는 얘기네요. 그래서 미완된 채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 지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죠. 가 지문이. 자, 그러면 나 지문 1. 다른 글쓴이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인성과 물성이 같다고 볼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는 호학과 낙학의 호락 논쟁이죠. 조선 후기 호론과 낙론 유학자들 사이에서 격렬한 논쟁으로 비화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읽었던 내용이고요. 이러한 논쟁을 촉발한 주요 원인. 자, 가 지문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근거를 들어서 싸웠어 라고 얘기를 했다면 여기에서는 원인 위주로 얘기를 먼저 할 것 같습니다. 원인으로, 자, 항상 원인과 결과라는 그 인과관계 입각을 한다면 여러분들 항상 이런 부분들은 집중을 해주고 읽어주셔야 되겠고요. 주요 원인, 논쟁의 원인은 새로운 타자의 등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존재들이 딱 등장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새로운 타자라는 말이 조금 애매해. 그래서 뒷부분에 예를 들어주고 있는데요. 국가 외부적으로는 오랑캐에 불과했어. 인간으로 취급하지 않았던 오랑캐죠. 오랑캐에 불과했던 청나라가 와, 본토를 차지하게 되었으며 어마어마한 막강한 권력을 차지하게 되었다라는 점에서 와, 새로운 타자. 그러니까 인간이 아니라고 생각했었는데 얘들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커져버렸어. 그 다음에 내부적으로는 양반 또는 남성이 아닌 존재들 타자겠죠. 그런 사람들이 중요한 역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해서 조금 이해가 힘드셨다면 새로운 타자라는 점이 첫 번째, 외부적으로는 오랑캐 청나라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남성 아닌 것, 양반 아닌 것. 외적인 존재들이 와, 두각을 밝히기 시작하면서 무시하지 못할 정도로 하게 되면서 이 타자들을 과연 동일하게 볼 건가 동일하게 보지 않을 건가 라는 점에서 이제 싸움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그 말은 여러분들 눈치채셨나요? 이 타자라는 점이 가지분에서는 뭐라고 얘기했죠? 물성으로 봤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성과 타자를 동일시해서 읽어주신다면 정말 잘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 동아시아 문명권 전반의 화해 질서 그리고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왔던 조선 내의 신분 질서를 뒤흔들기 시작한 새로운 타자의 등장 속에서 화해 질서라는 게 뭐예요? 중화사상이라고 들어봤죠. 중국이 세상의 중심이고 그 외적인 것은 오랑캐다라고 하는 우리와 우리가 아닌 것을 차별하는 것. 됐나요? 그 다음에 신분질서, 사농공상이라고도 들어보셨죠? 선비사, 그 다음에 농민들, 상, 공, 공인들, 상, 상인들이라고 해서 사농공상 순서대로 이렇게 차별적인 가치관이 있었거든요. 차별적인 신분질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외적인 것들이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이 새로운 타자들 등장 속에서 유학자들은 이들의 본성, 자, 이런 새로운 타자들의 본성이겠죠?
측면에서 자신들과 동일한 존재로 인정할까 말까에 대해서 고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인성과 물성에 대해서 이론을 주장했던 이론은, 자, 이론을 주장했던 이들 누가 되겠습니까? 호학파들의 주장이겠죠? 호학파들은 타자들을 우리와 달라. 자, 이때 얘기했던 이 타자를 뭐라고 그런다고 했죠? 오랑캐라든지 남성 외적인 거, 양반 외적인 거는 달라. 야, 우리가 어떻게 같냐? 라고 봤고요. 동론을 주장한 이들은 그래도 타자를 자신들과 동일한 존재로 봐야 되지 않겠냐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왜요? 국제정세가 크게 바뀌어가는 시점에서 호학파들은 조금 더 보수적이었고 적극 낙론학자들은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서 그래도 새로운 존재들이 왔으니 동일하게 봐야겠지 않냐라는 조금 더 진보 쪽이죠. 자, 여러분들 그 연암박지원의 호질이라는 작품 아시나요? 호랑이의 질책이라는 소설인데요. 이 호랑이의 질책에서 호랑이가 이 양반에게 뭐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나오냐면, 호랑이가 야, 인간 중심의 사상은 다 잘못된 거야. 왜? 결론적으로 보면 호랑이나 너네 인간들이나 다 같지 않냐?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이 나와요. 그러면 연암 박지원은요, 인성이나 그 다음에 물성이나, 즉 타자로 보이는 거겠죠? 타자나 다 동일하다라고 봤던 요 동론 쪽에 조금 더 맞지 않나라는 선생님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지문. 20세기 이후에 여러분들 아까 전에 세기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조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거는 조선 후기라고 본다면 요거는 이제 근대 시기라고 보셔야 되고요. 시기가 바뀌었습니다. 우리의 근대화는 서양식 기준의 보편화 과정이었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근대화 가는 과정이 서양식 기준이었다라고 본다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우리 사회는, 우리나라는 집단적으로 서양과 달라, 서양보다 열등해, 즉 서양의 타자가 되는 경험을 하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다시 보신다면 18세기에서 19세기 초반까지는 우리가 주체가 되어서, 즉 인간적인 측면에서, 인성의 측면에서 우리는 인성을 다 갖추고 있는데, 즉 오상을 다 갖추고 있는데 우리가 아닌 다른 타자 있죠. 타자, 물체, 물성. 이 물성을, 이 오상을 갖추고 있다고 봐야 되냐, 아니면은 온전하지 않냐라고 본다는 타자를 뭐 하는 과정에서 수용하는 과정, 새로운 타자들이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맞죠? 오랑캐라든지 남자 외, 양성, 아, 그 양반 외에. 자, 그 다음에 이 20세기에 대한 얘기를 한다면 이 주체가 되는 것들이 우리가 아니에요. 요거는 바로 서양이 돼버립니다. 그러면 서양 중심의 사회에서 우리나라가 바로 타자가 됐다는 점이에요. 동양이라든지 아니면 흑인이라든지, 맞죠? 그래서 우리가 타자 입장에서 우리가 주체로 탈바꿈해 간다. 서양식 기준으로 보편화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요 앞부분에서는 18세기, 19세기에서 주체가 된 입장에서 타자를 수용하는 과정, 그다음에 타자가 된 입장에서, 타자화된 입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주체로서 탈바꿈해 갔는지 됐나요? 입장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다른 시기에서 다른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서양 발전을 주도해 나갔던 주체들은요, 서양 사람들은요, 서양 자신들을 선하고 우린 착해, 근원이야, 순수해 라고 봤고요. 그들과 다른 타자, 그러니까 우리 입장이겠죠? 우리가 바로 타자가 됐으니까, 서양의 타자가 됐으니까 자신들과 다른 타자, 우리입니다. 악한 거야, 파생이야, 근본이 아니야, 파생된 거야, 타락한 거야 라고 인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인식에 영향을 받으면서 우리의 근대화를 주도했던 이들은, 자, 우리나라도 이제 근대화가 되지 않아야겠어 라고 했던 사람들은요, 우리가 서양의 타자로 된 입장으로서 우리 문화는 안 좋은 거야, 열등한 거야 라고 보았고요. 자, 왜냐하면 타자니까 주체 중심의 사고죠. 맞죠? 주체 중심의 사고 아닙니까? 우리도 우리만의 개성이 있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 것, 우리 것을 부정하고 서양이라는 우월적 대상과 같아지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점이 바로 우리 근대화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문화 열등한 거야, 우리 것을 벗어날 거야, 우리 것 부정할 거야, 서양이라는 걸 우월한 거야, 그 다음에 같아져야 돼 라고 하면서 우리의 근대화라는 것이 이렇게 이어져 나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가 됐다? 타자가 된 경험이다까지 체크를 해주시면 이 문단 내용이 완료가 되겠고요. 자, 어쨌든 서양의 근대 문명을 수용하고 서양의 가치 규범에 맞추어가는 과정이었다라는 얘기까지 이 문단이었습니다. 서양식 기준을 굉장히 추종을 했죠. 3문단이에요. 조선 후기 인성과 물성이 같고 다름에 대한 논쟁은 새로운 타자에 대한 수용 과정에 기인을 했고, 자, 요게 바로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을 정리를 하고 있는 건데 수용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새로운 타자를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를 봤던 거고, 우리의 근대화라는 점은 조선 후기와 차이점이죠. 동양인으로서 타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서양이라는 주체로 탈바꿈 비슷해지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 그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물성이나 타자 같은 말이었죠. 맞죠? 그래서 고유한 속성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지 않고 그대의 인성이나 주체와 같은지 주목하는 것은 결국 물성과 대비되는 인성, 타자와 대비되는 주체를 중시하는 의식에 기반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글쓴이의 핵심 주장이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집중을 하시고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보세요. 있는 그대로 인정하지 못하는 게 문제점이야. 그래서 인성이나 주체와 같은지 다른지 하는 것은 주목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보세요. 인성이나 주체라는 말을 이제부터 똑같이 보겠다.
맞죠? 그런데 그 타자들을 물성이나 타자도 여기에서 동일시해서 해석을 하고 있거든요. 가와 나에서 단어는 바뀌었지만 어쨌든 동일시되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는데 같다, 다르다라고 보는 것은 차별의 문제를 초래하게 된대. 그러면 같다라고 보는 누구였죠? 호학이었죠. 아, 낙락이었죠? 낙학파. 인물성 동론이었죠. 자, 그 다음에 다르다라고 봤던 거는 어디였죠? 호학이었습니다. 이론이었어요. 다르다라고 봤었습니다. 근데 이건 다 뭐를 초래한다? 차별의 문제를 초래한다. 너희들 다 잘못됐어. 왜 그런 거야? 왜 있는 그대로 인정하지 못하니? 됐나요? 뭐를요? 물성이나 타자를요? 인성이나 주체와 같은지 보지 않고 물성과 대비되는 인성. 자, 대비되는 거 맞죠? 인성. 그다음에 타자와 대비되는 주체를 너무나 중시하는 거. 그러니까 뭘만 중시하는 거예요? 인성과 주체 중심 사고가 아니겠습니까? 이는 결국 물성이나 타자에 대한 차별 문제를 초래하게 됩니다. 물성이 인성과 같다라고 인정하는 것, 타자가 자신의 고유한 속성을 버리고 주체와 닮아간다고 하는 것, 이것으로는 근본적으로 해소되지 않습니다. 라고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얘기했던 물성이 인성과 같다고 인정하는 건 어디의 생각이었나요? 호학의 생각이었죠. 우리 생각과 조금, 호학이 아니죠. 낙학파였죠? 낙론. 낙론의 생각도 조금 상식이랑 달라요. 그러니까 당연히 둘 다 잘못했다라고 생각했던 친구들도 있을 건데 사실 누가 봤을 때도 조금 더 이제 적극적이고 진보적이고 하기 때문에 요 정도는 긍정할 줄 알았는데 여기에서 얘기했던 게 뭡니까? 물성이 인성과 같다고 인정하는 것도 잘못됐어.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소되지는 않아 라고 본다는 거예요. 왜? 차별의 문제를 초래하니까요. 그래서 낙론의 생각도 생각 뜯어 고쳐야 돼. 그 다음에 우리가 근대화하는 과정에서 우리 입장에서 고유한 속성을 버리고 주체인 서양 중심으로 추정한다고 닮아간다고 하는 것도 근본적으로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아 라고 했던 위에서 얘기했던 부분들도 역시나 비판의 대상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 나가자? 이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차별의 문제겠죠. 이 문제라고 하는 것은 똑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물성이나 타자 자체의 의미를 발견하고 그 가치를 존중하고 있는 그대로 보자, 인정하자 라고 하면서 이렇게 글쓴이의 주장으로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타자의 가치를 뭐하자? 타자의 가치. 그 다음에 물성의 가치. 모두 다 뭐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존중하자. 있는 그대로 가치를 인정하자 라고 하는 그런 주장으로 귀결되고 있습니다. 자, 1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가, 호락 논쟁은 당시 학계 주류학자들에 대해서 주도해왔습니다. 라고 해서 여기에 이렇게 첫 번째 문단에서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는 가의 1문단에서 나와 있기 때문에 맞는 설명 되겠고요. 주류학자들이 누구였죠? 노론학자들이었죠.
호론과 낙론의 명칭은 그 학자들의 지역 기반과 관련이 있다라고 해서 역시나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체크를 해주시고 기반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됐나요? 그래서 요거 역시나 가의 1문단에서 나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맞는 말이고요. 자, 그래서 호론은 충청도, 낙론은 한양, 인물성 이론보다 인물성 동론을 주장하는 근거가 더 명확했다라고 하는데 그렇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하는 게 당연히 설득력 있어 보이기는 해. 그렇지만 그 낙론들의 이론도 동론들의 이론도 일리가 있었어. 그래서 결국 한쪽이 더 우세하다라고 하긴보다는 더 심해졌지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느 한쪽으로 귀결됐다 안 됐다? 안 됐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의 세 번째 문단을 보신다면 요거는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나 새로운 타자의 등장은 호락 논쟁을 촉발하는 원인이 되었다라고 선생님이 원인 관련된 거 나오면 체크하라고 했었죠. 여기 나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의 근대화를 주도했던 이들은 서양을 우월적인 대상으로 보았다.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의 이 문단을 보시면 맞는 설명이 되겠고요. 물성이 인성과 같다고 인정하는 것 역시나 인정하는 것도 문제를 해소할 수는 없습니다. 근본적으로 해소할 수는 없어요. 라고 해서 인정하는 건 차별의 문제 초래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X 나의 세 번째 문단에 나와 있습니다. 해소되지 않아요. 2번 나의 관점에서 가의 내용을 보라는 거예요. 나 주장의 핵심 내용이 뭐였죠? 야, 너희 호학, 낙호학, 너희 그러면 안 돼. 근본적으로 해석되지 않아. 해결되지 않아. 라고 했는 점에서 가의 내용을 판단했는데요. 우리는 나 입장에서 입각해서 가를 해석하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절한 걸 고르면 되는데 정답이 바로 1번에 나오네요. 1번 인물성 동의에 대한 호론의 견해는 호론은 다르다라고 본다는 거였죠. 자, 그러면 청나라라고 하는, 자, 호론이라고 하는 것은 이론이었죠. 다르다. 인성과 물성이 다르다라고 보는 거였는데 이 물성이 바로 타자였고 타자에 대응되는 게 오랑캐 아니었습니까? 오랑캐. 청나라. 자, 그러니까 이 청나라는 우리랑 달라라고 하는 차별적 인식이 전제되어 있었고요. 나의 어디에 나온다? 첫 번째 문단에 나오네요. 첫 번째 문단에 나와 있습니다. 인물성 동의에 대한 낙론의 견해를 통해서 타자에 대한 차별을 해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점이 나와 있죠. 나의 세 번째 지문에 나와 있고요. 세 번째 문단. 호락 논쟁은 조선학자들이 청나라에 대한 차별적 의식을 근본적으로 해소하는 데 도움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이 나의 관점에서 얘기를 하자면 18세기, 19세기 그 호학 논쟁도 그렇고 20세기 근대화도 그렇고 이 모든 것들이 근본적으로 해소되는 그런 인식은 아니야 라고 했기 때문에 조선학자들뿐만이 아니고 근대화까지 이어나갔던 그런 주체들의 생각도 해소되진 않아 라고 보았습니다. 4번 호락 논쟁을 주도했던 학자들은, 자, 노론 학자들이죠. 조선이 서양의 타자로 인식, 오잉? 잘못됐잖아요. 조선이 서양의 타자로 인식되는 상황이 아니고 새로운 타자의 등장이었죠. 새로운 타자를 수용하는 과정에서 그런 문제가 촉발되었고요. 됐나요? 그래서 이게 잘못되었습니다. 조선이 서양의 타자로 인식되는 걸 주도했던 거는 호락 논쟁을 주도했던 학자들이 아니고 근대화를 주도했던 우리 사람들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땡땡. 낙론보다 호론이 타자 자체의 의미를 발견하고 그 가치를 존중하는 의식으로 전환 가능성이 크다라고 했는데요. 아니죠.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이 안 되고 같다고 보는 것, 다르다고 보는 것 역시나 뭐다? 그 가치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지 않고 차별의식이 전제로 깔고 가는 거야. 됐나요? 왜냐하면 낙론이나 호론이나 주체 중심 사고였으니까요. 주체 중심이었으니까 차별의식이 깔고 들어간 거야. 그런데 조금 더 낙론이 오픈 마인드를 가지고 있긴 했죠. 자, 어쨌든 여기에서 나와 있는 것에 따지면 그렇게 보지 않았습니다. 5번 또 체크 아니고요. 틀렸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고 개념학습 3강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우리 그럼 열심히 더 공부하고 3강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